자, 이제 이거보다 좀 더 좋은 이제 방법을 사용할 거예요. 자, 뭘 할 거냐면은 이 폴더의 소유권을 바꿔볼 거예요. 이 폴더의 소유권. 현재는 누구 거예요? root 거죠, 그죠? 자, 일단은 화면 보시고 그 다음에 하시면 돼요. 자, sudo, 자, chown 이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change ownership이라고 하는 건데 뭐 그렇게 이런 것까지 외울 필요는 없고, 자, 이걸 이제 요거를 기억하시면 돼요. koreast 하고 koreast 라고 하면 되는데 이 뒤에 있는 얘는 이제 그냥 무시하면 돼요. 뭐 이름과 그룹인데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뭐예요? <clears throat> 나는 뭘 바꾸겠다는데 뭘 바꾸죠? 소유권을 바꾸겠다예요. 그쵸? 그쵸? 어떻게 바꾸겠다? 이렇게 바꾸겠다라는 거예요. 그쵸? 현재 폴더를. 자, 요거를 한번 쳐 볼게요. 일단 제가 먼저. 그쵸? 자, sudo chown koreast 하고 이거 해주고 koreast. 응? 잠깐만요. Sudo 오타가 났나 보네. 자, 요거를 koreast, 이거 koreast가 아닌가? Sudo chown koreast koreast. 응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다시. <clears throat> 자, 제가 뭐라고 했죠, 지금? 요것만 써준 거잖아요. 근데 뭐예요? 요거까지 붙여줘야 되죠. 자, 이렇게 해줘서 제가 요거를 지금 쳤죠, 명령어를. 그쵸? 자, 좀 전까지 친 거는 아마 요게 없던 그냥 요 상태에서 쳤을 거예요. 아이고. 자, 이렇게 쳤을 거예요. 근데 뒤에 점 하나를 붙여주면은, 자, 이렇게 쳤어요. 자, 이거 보이시나요? 이 폴더의 소유권은 이제 누구 거예요? 그쵸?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. 여기까지.